그녀가 갇혀있다고 확신하나?
확신은 필수적이다. 사바툰이 곁에 있을 때 두려워해야 하는 건 네 의혹이다.
솔직히 말해줘.
지금 말하는 상대가 누구인지 잊지 마라. 난 네 미래의 모든 열쇠를 쥐고 있다. 그것들을 부주의하게 흔들 생각은 없다.
사바툰은 지금껏 한 가지 술책만 준비했던 적이 없다. 당신을 갖고 노는 거야.
우리는 같지 않다, 아이코라. 이건 아주 오랫동안 움직여온 계획이야. 그녀는 갇혀있고 곧 죽을 거다.
그렇다면 오시리스가 붙잡힌 것도 당신 계획의 일부였나? 사기라의 죽음도?
미래의 길을 찾는 게 항상 명확한 건 아니다.
당신이 계획을 위해 내 사람들을 희생시킬 수 있다면 오시리스를 돌려받기 전에 당신이 마녀 여왕의 목을 베지 않을 거라고 어떻게 믿을 수 있지?
사기라 일은 안타깝게 생각한다. 난 반드시 오시리스를 되찾을 것이다. 그것만 해도 내게 진 빚보다는 클 것 같은데. 나의 보증이 내게 아무 의미 없다면 대신 경고를 해주마. 그런 의혹이 앞서다가는 결국 사바툰의 함정에 빠질 뿐이다.
당신의 오만함이 내 친구를 또 한 명 죽일지도 몰라. 이미 죽었는지도 모르지.
내게 소원이 더 있었더라면 상황이 이렇게 되진 않았을 거다.
당신에게 소원이 더 있었다면 상황은 더 끔찍했겠지.